단체 그 학선 올라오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지금은 마지막 날 아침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카메라를 가져오는 걸 깜빡해서 핸드폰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얼른 아침을 먹도록 할게요. 안녕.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여러분.
지금은 일곱 시 사십칠 분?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집합을 해야 된대요. 그럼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짐을 다 싸고 준비를 다 하고 여수를 갈 거예요. 여수, 여수, 여수. 그래서 오늘은 여수 아쿠아리움도 가고 여수 케이블카도 탑니다. 그러고 집에 갈 거예요. 아, 피곤해라. 달다. 이제 여수로 출발합니다. 와우. 그러면 이따가 여수에서 봅시다. 그냥 횡일이 아닌데 이거? 얘가 벨루가니? 벨루가 벨루가 벨루가야. 어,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어, 공이야 공. 얘들아, 얘들아 이리 좀 와봐. 여러분, 이것 보세요. 니모 찾았다. 어, 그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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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여러분, 저희 친구들 아니신가요? 안녕. 안녕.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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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찍어줘. 나 찍어줘.
아, 가방 사고 싶어, 가방. 오. 아, 사고 싶어.
어. 들어가지? 아이고! 귀여워, 뒤져. 사. 한 번밖에 없는 기회. 빨리 사. 이것 봐, 얼마나 귀여워.
아, 이거는, 이거는 이만 오천 원이다. 이거 만 팔천 원이고. 그렇네.
어.
대박. 천국이다. 천국이다.
야, 성현성 이거 봐. 아이고, 너무 귀여우세요.
이야, 와. 귀여워, 귀여워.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반가워요. 저는 고미라고 해요. 아, 김무비 많이 좋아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소리까지 낼 수 있어요. 아, 귀여워. 우리 어디 가고 있지?
여수.
케이블카에서 봅시다.
저기 찍어, 빨리.
안녕. 아, 뛰래. 뛰자. 에브리바디 뛰어 뛰어. 와. 아, 무서워. 여기 진짜 높아. 高い高い. 올라왔어요. 케이블카 탔어요.
우리 떨어져서 뒤지면 슬퍼지더라.
케이블카. Oh my god.
아, 제발, 제발, 제발 소리 지르지 마.
야, 제발 아!
왜 이렇게 떨려?
아!
아, 나 진짜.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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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거, 잡을 거, 잡을 거.
아니, 야, 침착해, 침착해. 소리, 소리 지르지 마.
아, 지린다, 진짜.
성준아, 보이냐? 소리 지르지 마. 야, 나 소리 지르지 마, 씨발.
여러분.
아니, 소...
어, 이제 침착해졌어, 침착해졌어.
어, 맞아.
아, 이 별거, 별거 아니네.
저기 이제 내려가면 바다 보인다고, 근데. 아니, 내려가면 바다 보인다고, 씨발, 이제.
여기도 있잖아, 바다. 네, 여러분, 케이블카 탔어요.
보이는 게 알아요. 야, 다 보여, 다 보여. 존나 무서워.
오, 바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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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야. 보이시나요?
이거 저기서 안 내리고 이렇게 빡쳐서 다시 오는 거야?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죽지, 얘들아.
아, 아, 선생님 나 진짜 눈물, 나 진짜 눈물 고였어, 씨발. 어, 어, 나 진짜 무서워.
여기서 떨어지면.
아, 진짜 하지 마라.
알겠어, 알겠어.
그만해, 그만해.
씨발.
아, 나 물 싫어.
미쳤다.
공부 왜 안 하고 왜 이러고 있냐, 상준아?
진아. 에?
여기서 안 떨어지고 이 영상을 편집해서 꼭 올릴 수 있겠죠?
아, 그래? 아니.
알겠어, 알겠어.
야, 씨발.
아, 미안해, 미안해.
나 펑펑 운다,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방금 내렸어요. 이제 수학여행 끝입니다.
나 진짜 울어.
바다에 떨어지면 창문 깨트리려고 망치를 찾았어요. 망치를. 태연이가 너무 무서워서.
안 울었어, 영화야.
오구오구 너 울었잖아, 울었잖아. 이거는 게장입니다. 맛있겠다. 얼른 맛있게 먹고 버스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수에서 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친구들은 다 자고 있고요. 저랑 미진이는 아직 안 자요. 네, 그럼 이제 이 영상 찍고, 에, 영상 찍고 저도 약간 잠들 것 같은데, 어, 귀먹먹해. 어쨌든 이러고 두 시간 반을 가야 휴게소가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두 시간 반을 더 가는 다섯, 다섯 시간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섯 시간 동안 후 자겠습니다. 안녕. 아, 졸려라. 아, 다섯 시간이나 버스를 타고 와서 지금 학교에서 내려서 또 학교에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집에서 바로 씻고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